안녕하세요. 오늘은 국내산 냉장 통삼겹살을 손질하는 영상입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삼겹살을 구매하실 때 팁과 고기 손질할 때 가장 먼저 해야 하는 꿀팁을 말씀드리니 꼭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시작하기 전에 삼겹살을 통으로 구매하면 좋은 장점 두 가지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가격입니다. 정육점이나 슈퍼에서 소분해서 사는 것보다 이렇게 통으로 구매해서 드시는 게 훨씬 저렴합니다. 제가 구매한 삼겹살을 기준으로 약 이만 원 정도가 저렴합니다. 삼천 원 커피로 기준했을 때 일곱 잔 정도 되겠네요. 두 번째는 신선도입니다. 정육점이나 슈퍼에서도 이런 통삼겹을 잘라서 소분해놓고 보관하기 때문에 육즙이 많이 빠져나가게 됩니다. 육즙이 빠져나가게 되면 고기의 질감이나 식감이 떨어지게 됩니다. 손질하자마자 냉동 보관을 하거나 바로 드시게 되면 보다 신선한 고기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손질 영상입니다. 먼저 삼겹살 포장지를 뜯어주시면 되는데요. 삼겹살 포장지를 뜯으실 때 칼로 십자가를 내어주신 다음에 삼겹살을 꺼내시면 조금 더 편합니다. 삼겹살 포장을 뜯으셨으면 먼저 냅킨으로 겉에 묻어있는 핏물들을 닦아주시면 됩니다. 지금 닦는 곳은 삼겹살의 갈빗대 부분인데요. 갈빗대 속에 있는 핏물까지 잘 닦아주시면 됩니다. 핏물을 다 닦으신 후에 갈빗대 부분을 잘 보시면 오돌뼈들이 있습니다. 이 오돌뼈들을 살점이 떼어나가지 않도록 조심해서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양쪽 끝에 모양이 맞지 않는 부분들을 잘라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잘라주게 되면 딱 정사각형 모양으로 나와서 손질하실 때 조금 더 편하게 손질하실 수 있습니다. 자른 부위는 나중에 국거리로 같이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 삼겹살을 삼 등분으로 삼겹살을 잘라줄 겁니다. 일 번, 이 번, 삼 번 이렇게 나눠서 잘라줄 건데요. 일 번은 구이용, 이 번은 제육용과 수육용, 삼 번은 찌개용으로 손질해 주려고 합니다. 저희 집은 김치찌개를 자주 먹어서 찌개용을 좀 많이 자르는 편입니다. 어, 각자 구독자분들은 용도에 맞춰서 크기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지금 이 부위가 구이용입니다. 일 번 갈빗대 부분이고 가장 맛있기 때문에 보통은 구이용 혹은 바베큐용으로 많이 사용을 해주십니다. 이 부위는 이 번 갈빗대와 미추리 부분이 섞여 있기 때문에 제육용과 수육용으로 손질해 줄 겁니다. 마지막 삼 번 미추리 부분은 거의 지방이 없어서 구이용으로 먹거나 제육용으로 먹기에는 질길 수가 있기 때문에 삶아서 먹을 수 있는 찌개용으로 손질해 줄 겁니다. 찌개용으로 먼저 손질해 볼 텐데요. 여기서 팁 하나 나갑니다. 삼겹살을 먼저 반으로 커팅해주고 손질을 하시게 되면 훨씬 수월하게 손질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반으로 자른 후에 약 삼 센티미터 정도의 두께로 잘라주고 찌개에 끓일 때 맞게끔 잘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작게 자르면 끓이면서도 고기가 쪼그라들기 때문에 조금 두껍고 크게 써는 편입니다. 이렇게 손질된 고기는 한번 사용할 만큼 비닐로 소분해서 포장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제육용과 수육용을 손질해 보겠습니다. 똑같이 반으로 커팅을 해줍니다. 그리고 잘 보시면 여기 갈빗대 부분에 질긴 막들이 있는데요. 이 부분을 살짝 걷어내주듯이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 다 손질이 되셨으면 제육용으로 손질을 해주시면 되는데, 제육용으로 먹기에는 두꺼워 보이실 수가 있는데 저희 가족들은 제육을 좀 두껍게 먹는 걸 선호합니다. 그래서 두껍게 손질을 하지만 좀 더 얇게 드실 분들은 용도에 맞춰서 얇게 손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으로는 수육용을 잘라줍니다. 수육용으로는 약 손가락 한 마디 정도 되는 두께로 잘라주시면 딱 좋은 것 같더라고요. 수육용도 수육용 고기끼리 같이 비닐로 포장해 주시면 좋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구이용입니다. 삼겹살 부위 중 가장 맛있는 부위로 구이용이나 캠핑 바비큐용으로 고기를 추천드립니다. 손질은 동일하게 먼저 근막들을 제거해줍니다. 그냥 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 식감이 별로여서 제거를 하게 되더라고요. 꼼꼼하게 제거를 해줍니다. 그 다음으로 여기 보시는 것처럼 큰 뼈가 붙어 있습니다. 이 뼈를 제거해 줄 건데요. 먼저 뼈가 보이는 부위 아래쪽으로 칼질을 해주시면서 살코기는 최대한 썰지 않도록 조심하시면서 뼈를 발굴해 주시면 됩니다.
혹시 뼈에 살코기가 많이 붙어 있다면 다시 손질해 주시면 됩니다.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니 손 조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제 구이용을 잘라보려고 하는데요. 구이용도 똑같이 자르기 편하게 반으로 커팅해 줍니다. 그 다음에 두께를 두껍게 잘라주는데요. 고기를 구울 때 개인적인 팁인데요. 두꺼운 고기가 식감도 좋고 육즙도 덜 빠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두툼하게 잘라진 이후에 구워줍니다. 양쪽 겉면이 다 익고 난 후에 고기를 잘라서 먹게 되면은 정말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럽고 말 그대로 겉바속촉으로 고기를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으로는 고기 굽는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손질된 고기는 한번 구워 드실 만큼 비닐에 포장해 주시면 됩니다. 저는 혹여나 냉장고 냄새나 또 다른 냄새가 벨까봐 비닐을 두 번씩 포장해주고 있습니다. 혹시 고기를 진공 포장하실 수 있는 기계가 있으신 분들은 진공 포장을 해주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자, 이제 끝부분을 썰고 남은 부위는 질긴 근막들을 제거해주고 국거리로 손질해주시면 됩니다. 근막들을 손질하실 때에는 미끄럽기 때문에 손 조심하셔야 됩니다. 마지막으로 삼겹살 구매 팁과 손질 팁을 드리자면, 정육점이나 슈퍼에 가셔서 삼겹살을 구매하실 때 꼭 미추리 부분 말고 갈빗대 부위로 잘라서 주세요 라고 말하셔야 더 맛있는 삼겹살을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삼겹살을 손질하시기 전에 약 두 시간 정도 김치냉장고에 넣어 놓으시거나 약 사십 분 정도 냉동실에 넣은 후에 손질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살짝 냉동되어 있는 상태가 되어야 손질하기가 더 편리합니다. 너무 흐물거리면 손질하기도 힘들고 다칠 수가 있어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맛있는 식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